경험을 많이 해봐야 되는 것 같습니다.
뭐, 뭐 더비들끼리 놀고 있는 거야?
아, 예.
아, 제 이 세 이름을 지금 짓고 계시는 거예요? <laughs>
지브라는 제가 안 된다 했습니다.
지지구? 너가 지은 거야?
어? 아니 아니. 아, 내가 예전에 그 형들 이제 이세 이름 짓기 막 이런 거 했었는데 지브라가 하나 나왔었거든?
이 세 이름을
얼룩말이. <laughs> 미쳤나봐. <laughs> 이런 거 막, 아, 웃고 그런 게 아닌데 <laughs> 아, 그냥 웃기잖아. 근데 그건 이름 부르기 좀 그러니까. 그래서 <laughs> 아니, 내가 지은 게 아니라 더비들이 지은 거야.
<laughs> 더비 <laughs> 없애버렸어.
<laughs> 어, 뭐야 뭐야. 음, 더비들이 지었던 거야. 내가 지은 게 아니야. 지지고 볶고. 지구. 아, 지구는 진짜 예쁘. 내가 그래서 지구는 예쁘다.
지구는 그 있잖아.
지구.
그 술꾼 도시.
근데 아, 그래? 근데 지구가 예쁘다고 했는데 더비들이 성은 그대로 있는 줄 알고 지지구? 이렇게 해서 지진다는 게 아니라 그냥 지구라고요. 이렇게 막 얘기했었거든. 더비들 맞아요. 더비들이 얘기했어요. 무슨 아닌 척해.
지구 반대편.
<laughs> 낭만 있다.
그러니까 구 반대편 이렇게 구 반대편아.
구반대편. 근데 나는 이름은 진짜 외자가 예쁜 것 같아요.
맞아.
음.
김 김동 김씨니까 김
김밥은 싫어요. 너무 귀엽긴 하다, 김밥.
김 김치.
잘 삐질 것 같은 이름이네요.
치 김
치야, 김치야. 아, 별로 좋지 않을 것 같은데요.
<laughs> 김복.
<laughs> 형, 아코 나왔어요. 아코.
<laughs> 지아코? 이, 이.
어, 좋은데?
그럼 태어날 때 노래를 틀어줘야겠다.
그러니까, 그지? 나올 때 Hello 아직 이걸 <laughs> 뻔하 이걸 나와 해야 될 것 같은데.
지아코. <laughs> 얄띠껍게 먹은 막 어제는.
김부각은 싫어요. 아, 부각대라고 태어나서 좋습니다.
김. 아.
지아코는 진짜 너무 웃기네. 어쨌든 여러분 싫어요. <laughs> 그냥 다 싫어요. 김인호 남아에와 나왔다. 김인호 남아에와.
싫어요, 여러분.
김미더머니? 너는 신고할게요. 진짜로.
여러분 싫어요.
아니 어떻게 저런 생각을 하는 거야 진짜로. 아니 진짜 나는 신기해.
지지배.
<laughs> 아 그니까 세상을 지배하라라는 느낌으로.
그치?
어, 딸이면 좋겠네요. 음, 지지배.
아.
미친 것 같아 더비네 진짜로.
그러니까. 아.
<laughs> 지,
진격의, 진격의 거인이라는데?
지, 집에 가지마도 있어요.
어. 지피티.
지피티. 어, 괜찮네. 형 피티 받고 왔으니까.
음. 그러니까 김은 많이 없어. 김.
아, 여러분, 여러분 성, 여러분 성 한번 말해보세요. 저희도 좀 지어드릴게요. 성 뭐예요, 성? 여러분 성 말해봐요.
무서워서 얘기 안 하는 거 아니야? <laughs> 최.
최.
지아코? 최악.
<laughs> 아, 이거 악.
<laughs>
<laughs> 악이 어때, 악? 그러니까 악이야.
최악이.
그러니까 악이니까.
최악이. <laughs> 그리고 또 뭐.
음.
권. 권.
어, 태기 어때요, 태기?
권. <laughs>
그러니까 애기 이름을 부를 때마다 부부 사이가 그래도 좀 다시 돌아보게 되는.
음, 권태기인가 아닌가.
어, 태기야, 권태기! 하면 이제 어?
<laughs> 어.
여보, 우리가 <laughs> 권태기였나봐 이러면서 좀 뭔가 좀 사이가 좋아지도록 하겠습니다.
<laughs> 아니, 더비분들 지금.
더비가 이제 더비를 조롱하기 시작했어.
그러니까.
좋으시면 롱으로 가죠, 롱. 오래 살아라 해서 <laughs>
<laughs>
롱으로 가시고.
우, 우씨.
우씨요, 우. 어,
우.
아니면 이름을 가로 하는 거 어때요?
<laughs> 나도 그 생각했는데.
되게 예쁜 이름으로 우가.
가. <laughs> <laughs>
동이. 귀엽다 근데.
그러니까 동이는 귀엽다.
동이 귀엽다. 우동.
우동이. <laughs> 그러니까
<laughs> 어, 귀여운데 우동? 우동은 진짜 귀엽다. 그러면 제 이세랑 만나 김밥으로 질 테니까 우동이랑 김밥이 이렇게 해가지고, 아니면 김치로 할 테니까 김치 우동으로.
<laughs> 우동이하고
문 문방.
방, 방,
<laughs> 에이, 이름이 방구는 좀 그렇죠.
방. 그렇죠. 그럼 방구야 이래야 되잖아요.
그러니까 문방구, 문방구는 조금 그렇죠.
서, 서울시.
서글놈은 좀
<laughs> 그거는
<laughs> 진짜. 아, 근데 이거 진짜 여러분, 박, 박씨는 어, 어, 어,
키벌레.
아예 막 하기로, 막 하기로 했네.
<laughs>
키벌레.
바퀴벌레.
키 <laughs> 아, 당한 게 있으니까 지금 이러는 거예요? 네. 허.
허, 거.
어, 괜찮은데요?
거.
되게 가수 이름 같고.
<laughs> 가수로 걱씨.
네네. 걱씨도 괜찮고.
이, 이 씨는 이만.
이만.